더마카와 함께 시선집중의 문을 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마카입니다. 찐빠삐용님이 아침 커피와 잘 어울리는 시선집중 모두들 모닝커피 고고싱 해주셨는데 커피와 잘 어울린다는 건 어떤 느낌일까요?
네.
달콤한 케이크 같다는 걸까요? 아니면 잠이 확 깬다는 걸까요?
그윽한 향이 난다는 거죠.
오, 제이비 센스가 늘으셨네요.
깊은 맛. 그다음에 앞으로 갈색 옷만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봄인데.
저는 갈색 옷 좋아요.
네, 봄인데 좀 상큼한 것도 입으세요. 핑크 이런 것도 좀 입으시고 남자는 핑크죠?
얼굴이 시커먼데 뭐. 네.
음, 한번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리면서 미니로 봉재성님이 출장 중입니다.
네.
시선집중 라이브로 제주에서 아침을 시작합니다.
캬, 제주 좋겠다.
그러니까요.
네. 제주에 지금 아침바람이 얼마나 산들산들하고 좋을까요?
어, 웬일로 제주 바람을 얘기하십니까? 제주 하면 또 먹는 거 얘기하셔야 되는데.
다금바리 먹고 싶다.
<laughs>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아, 그러셨어요.
그 유명하다라는 한 번도 못 먹어봤네. 네.
네, 조만간 드시기를 바라고요.
사준다는 말은 죽어도 안 해요.
제가요? 전 지금 약값을 받아야 될 판이고요.
네. 네.
일일공오 님이 밤새 소쩍새 우는 소리를 들으며 잠이 들고 아침이면 시선집중 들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음. 음.
소쩍소쩍 울면 흉년이고 소쩍다 소쩍다 울면 풍년이라는 이야기처럼 시선집중 풍년을 기원하며 만나는 사람마다 시선집중 시선집중 홍보하고 있어요.
아, 소떡 얘기하니까 소떡이 생각이 나네요.
아,
넘어갑시다.
여기서 포인트는 소쩍소쩍 우는 소쩍새처럼 만나는 사람마다 시선 시선 집중을 홍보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건 기본이죠. 당연한 거지. 열 명, 열 명, 네, 열 명 채우시면 다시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 칭찬 한번 하세요. 일일공오 님한테. 진짜. 알겠습니다. 제이비가 저래요. 자, 뉴스와 분석이 함께하는 JB타임즈 오늘 주목할 뉴스들 챙겨드릴 텐데요.
음.
오늘 주목할 첫 번째 뉴스, 당연 한미정상회담입니다.
네.
먼저 공동기자회견에서 나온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을 모아봤거든요.
네.
오디오로 들어보시죠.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직면하여 상대방의 선의에 기대는 가짜 평화가 아닌 압도적인 힘의 우위를 통한 확장 억제를 획기적으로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Decided to significantly strengthen extended of our two countries against North nuclear missile threats so that we can achieve peace through the superiority based on the goodwill of the other side.
한미 양국은 북한의 핵공격 시 즉각적인 정상 간 협의를 갖기로 했으며 미국의 핵무기를 포함하여 동맹의 모든 전력을 사용한 압도적이며 결정적인 대응을 취하기로 약속했습니다.
Our two countries have agreed to immediate bilateral presidential consultation against nuclear attack and promised to respond swiftly, overwhelmingly, and force of the alliance, including the United States nuclear weapons.
우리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반도체 과학법이 첨단 기술 분야에서 양국 간 공급망 협력을 더욱 강화시켜 나아갈 수 있도록 긴밀한 협의와 조율을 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We have agreed to consult and coordinate so that the U S Inflation Act and the CHIPS and Science Act can further strengthen supply chain cooperations between the two countries in advanced technology.
한미 국가안보실에 차세대 신흥 핵심 기술 대화를 신설해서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퀀텀 등 전문 인력 교류를 촉진시키기로 했습니다.
We have agreed to establish a dialogue for next generation emerging and core technology critical aspects of national security pertaining to chips, batteries, biotechnology, and joint R and D and experts exchange.
저와 바이든 대통령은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사이버 우주 공간에 적용하기 위한 논의도 개시하기로 했습니다.
Cyberspace by applying the Mutual Defense Treaty in cyberspace and space as well. In celebration of the seventieth anniversary, our two countries plan to invest a total of sixty million dollars to support exchanges between two thousand twenty humanities and social sciences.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기념하여 이공계 및 인문사회 분야 청년들 간의 교류를 위해 양국이 총 육천만 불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이백 명의 학생들을 지원하는 최-, 역대 최대 규모의 풀브라이트 장학 사업도 포함시키기로 했습니다.
This also includes the largest Fulbright program to date, which will provide scholarships.
바이든 대통령은 특히 한일 관계 정상화를 위한 우리 정부 조치를 강력히 지지했으며 한미일 삼국 협력 강화를 위한 노력을 지속하기로 했습니다.
In particular, President Biden expressed strong support for efforts made by the Korean government and relations. And we have agreed to continue our efforts in strengthening Korea U S Japan cooperation.
우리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같이 무고한 인명피해를 야기하는 무력 사용은 어떠한 경우에도 정당화될 수 없다는 공동 입장을 확인하고 국제사회와 함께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 위한 협력을 지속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Furthermore, we reaffirmed that the use of force to take the lives of innocent people, an example of which is the Russian invasion of Ukraine, can in no circumstances whatsoever be justified. In that sense, we agreed to continue our cooperation and efforts alongside the international community.
네, 삼삼일팔 님이 미국에서 희망적 소식이 전해지려나 기대해봅니다. 우리 경제를 확 끌어올릴 소식 말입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가장 눈여겨볼 대목 어디예요?
네. 일단 장학금 얘기가 또 나왔더라고요. 한일 정상회담에서 미래 협력기금 조성해서 한일 학생들에게 장학금 준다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네.
그거하고 되게 비슷한 모양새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미래 청년 세대를 상당히 강조를 해왔는데 또 장학금이 등장했다. 일단 가볍게 요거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어, 국익적 관점에서 그러니까 중시했던 것은 두 갈래가 있습니다.
네.
하나는 북한 핵 확장 억제와 관련해서 첫째, 우리의 엔피티 의무를 준수하는 걸 확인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독자적 핵 개발을 다시 안 된다라고 못 박는다는 이야기가 되고, 미국 쪽에서는 전략자산 전개 이야기를 다시 했습니다. 근데 이건 그 전부터 해왔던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러면 새롭게 더 강화되고 넓혀진 내용이 무엇이냐? 핵 협의 그룹을 신설한다. 요 내용이 있긴 한데 이것이 기존에 있었던 여러 테이블과 얼마만큼 그렇게 차별성을 띠면서 나아간 진전이라고 볼 수 있는가? 요게 좀 정밀한 판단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무튼 확 눈에 들어오는 진전된 내용이 있다고 보기는 힘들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 경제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네.
두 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 인플레 감축법과 반도체법 관련해서 한미 정상 공동성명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긴밀한 협의를 계속해 나가기로 약속하였다. 뭐를 합의했다가 아니라 협의를 계속해 나간다. 그럼 된 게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 아닙니까?
계속 협의한다. 기존의 입장과 달라진 게 있는 건가요?
지금도 협의해 왔잖아요, 지금까지.
그러니까요.
두 번째, 최첨단 반도체 배터리 양자에 관한 공급 및 민간 협력을 증진하기 위해서 이거저거 한다고 했는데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음, 양국의 해외 투자 심사 및 수출 통제 당국 간 협력 심화의 중요성을 재확인하였다. 무슨 이야기냐? 미국의 통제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서 다시 등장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결국은 더 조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건데 이렇게 놓고 본다면 굵직한 부분에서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얻었느냐 이런 질문을 다시 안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나마 눈에 띄는 부분이 새롭게 눈에 띄는 게 사이버와 우주 분야로까지 한미 안보 협력을 확대해 나간다.
확대.
이 부분인데 그것이 얼마나 실효적이고 의미가 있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건 좀 전문가의 진단을 좀 받아보기로 하겠고요. 애당초부터 우리가 이제 관심을 두고 지켜봤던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진전이 있었다고 볼 여지는 별로 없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헬레나님이 그래도 군사적 지원이라는 말은 빠졌네요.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이런 평을 남겨주셨고,
다만 안보라는 단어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름다운 서울님, 우리가 내주는 건 명확하고 받을 건 의지에 대한 내용뿐 점점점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음.
박승범님은 가시적인 성과는 어디서 찾아야 하는가요? 대통령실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풀브라이트 장학금.
음, 아마 추가적인 또 설명들을 하겠죠.
네.
네, 그거를 조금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오이구님이 미국에서 청년 보내는 비용 절반만 지금 주택사기 피해를 당한 세입자들과 청년들에게 지원해 주세요. 이런 의견이 지금 들어왔네요.
네.
여튼 어제 정상회담에 관련한 내용은 저희가 삼 부에서 또 짚을 테니까요.
음.
그리고 여기서 또 주목해야 될 점, 정상회담 앞에 나온 윤석열 대통령의 말이 하나 있었죠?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 엠비씨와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때 앵커 레스터 훌트로부터 친구가 친구를 도청합니까? 라는 아주 직설 성격의 질문을 받고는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요. 들어보시죠.
Do friends spy on friends?
친구가 친구를 염탐합니까?
뭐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 말하면 친구들끼리 그럴 수는 없지만 국가 간 관계에서는 서로 안 된다고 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Generally speaking, I don't think that in the real world it is something that is prohibited in state affairs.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e trust.
현실적으로.
When you have that trust, you don't get it shaken.
이것은 신뢰의 문제입니다. 만약 당신에게 그런 신뢰가 있다면 당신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이 말을 듣고 저는 개인적으로 귀를 의심을 했는데요.
왜요?
친구끼리는 말할 것도 없고 부부끼리 이러면 이건 이혼 사유에도 해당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국가끼리는 더하면 더했지 절대로 덜 할 수 없는 문제 아닙니까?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른바 현실론을 들어서 안 된다고 할 수는 없다고 지금 말을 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통령으로서 외국에 나가서 할 이야기인가? 그래서 귀를 의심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백 번 양보해서 현실을 인정한다고 하더라도 정반대로 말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면에서 무대 뒷면에서 어떻게 얘기하든지 간에 공개된 자리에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원칙론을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최소한의 국격 아닙니까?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윤석열 대통령은 이에 앞서서 도감청에 대한 입장을 묻는 질문에 이 문제가 한미 간의 굳건한 신뢰의 기반을 흔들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답을 했거든요. 근데 가를 건 분명히 가릅시다. 도감청 그 자체가 신뢰의 기반을 흔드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신뢰의 기반을 절대 불변의 전제로 설정해놓고 도감청 문제에 접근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논리는 물구나무 선 것이고 정서는 일방적 외사랑이다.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죠.
네, 이 인터뷰가 나오고 나서 한미정상회담이 있었던 거고 공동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공동 기자회견에서도 미국 기자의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잠깐 들어보시죠.
Spying on South Korea come up at all in your discussions?
최근 미국이 한국을 감청했다라는 기밀 문건이 유출됐는데 이와 관련해서 논의를 하셨는지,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이와 관련해서 뭔가 안심되는 말씀이라든지 뭐 그러한 내용을 공유해 주셨는지요?
And did President Biden provide you any assurances?
지금 뭐 한미 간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소통하고 또 필요한 정보를 공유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미국에서도 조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국가 간의 이 관계에서 그 다양하고 이런 복잡한 변수가 있는 문제에 대해서 좀 시간을 두고 미국의 조사 결과를 지켜보고 충분히 소통할 생각입니다.
네, 한 말씀만 드리겠는데요. 조사 진행 중이죠. 그래서 조사 결과를 지켜보고 소통하는 거 좋은데요. 지금 미국이 하고 있는 조사는 도감청을 했는지 안 했는지가 아니라 왜 도감청 결과의 문건이 어떻게 유출됐는가 이걸 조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유출자를 찾았으니까요.
그러면 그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도청한 적이 있는가라고 명확히 물어보고 또 그거에 대해서 어떤 책임 있는 대처가 무엇인가를 물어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기본 아닌가요?
호, 혹시 비공식적으로 했을까요?
뭐 그거는 뭐 이 자리에서 지금 알 수가 없는 건데요. 근데 미국 가기 전부터 대통령에서 보였던 입장을 어떤 종합해 볼 때 비공식적으로 그런 얘기를 과연 했을까? 물음표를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장현성 님이 도청하는 것도 인정하는 신뢰란 뭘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신뢰라는 얘기를 거꾸로 해서 그러면 미 그러니까 우리를 도청했다면 미국은 우리를 신뢰 안 하는 거잖아요. 거꾸로 해석하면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왜 우리만 신뢰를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친구 국가 간에는 현실적으로 이 말이 생각이 나네요. 여튼 자세한 분석은 잠시 후에 최종건 전 외교부 일 차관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시선 집중해 주시고요. JB타임즈 다음 주목할 뉴스는 어떤 건가요?
더불어민주당이 꼼수 탈당한 민형배 의원과 재산 축소 신고 문제로 제명된 김홍걸 의원을 복당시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저께 중앙당 당원자격심사위원회 그리고 어제 최고위원 회의에서 복당을 의결을 했다고 하는데요. 당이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 이걸 봐야 될 것 같은데 박성준 대변인이 한 말이 있습니다. 잠시 들어보시죠.
이제 원내 지도부가 박홍근 대표와 진성준 수석 체제에서 이제 이십팔 일 날 선거가 바뀌지 않습니까? 그 요거는 이제 매듭을 좀 짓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는 지도부의 어떤 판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평가해야 될까요?
뭐 민형배 의원 본인이나 민주당 지도부는 모두 뭐 소신 탈당 뭐 이렇게 주장을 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내용상 희생 탈당이다 이렇게 보고 현 원내 지도부가 결재 해지 차원에서 이 문제를 매듭짓고 물러나겠다 이렇게 접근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로 나오는 지적이 있는데요. 타이밍이 안 좋다는 겁니다. 돈봉투 의혹으로 당이 곤란한 지경에 빠진 시점에다가 게다가 헌법재판소의 판결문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이런 복당을 결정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절차상 하자가 있다고 헌재에서 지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문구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했으니까 타이밍이 너무 안 좋다라는 지적은 당연히 나올 수가 있는 건데 민주당 지도부는 정반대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요?
매를 맞는데도 법칙이 있는 거 아십니까?
음?
어차피 맞을 매라면 <clears throat> 가장 좋은 건 먼저 맞는 거고요.
아,
다음은, <clears throat> 다음으로 좋은 건 몰아서 맞는 겁니다.
몰아서.
가장 나쁜 게 뭔지 압니까? 나중에 나누어서 띄엄띄엄 맞는 게 제일 나쁜 건데 이걸 피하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최대 이슈는 윤석열 대통령의 방미 아닙니까? 그리고 그 뒤에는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일 주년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간의 시선이 온통 이쪽으로 쏠릴 때 처리하는 게 가장 낫다는 이런 계산도 했을 법하죠. 이런 걸 두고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비 올 때 폐수 방류한다고 하는 겁니다.
오. 토토로님이 헌재 판결 나왔으니 민형배 의원 복당하는 게 맞지 않나요? 이런 의견 주셨고, 박한숙님은 국민의 심판의 시간이 오고 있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좀 상반된 의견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예.
그런데 어제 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의겸 의원이 송영길 전 대표의 언론 대응을 맡기로 했다. 이런 뉴스가 있었거든요.
이게 좀 우여곡절이 좀 있었던 소식이에요. 그래서 오해의 소지를 증가 줄이기 위해서 어제 오후에 김의겸 의원실에서 배포한 입장문이 있는데 그거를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음성 대역으로 녹음을 했으니까 잠시 들어보시죠.
김의겸 의원은 어제 송영길 전 대표로부터 언론으로부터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 직접 나서기가 어렵다. 언론 창구를 맡아달라는 제안을 받고 이를 수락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송영길 전 대표로부터 다시 전화를 받았습니다. 개인적인 친분으로 한 부탁인데 불필요한 오해를 사고 있다. 언론 창구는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송영길 전 대표는 또 탈당을 했으니 모든 걸 혼자 힘으로 헤쳐나가겠다라고도 덧붙였습니다. 김의겸 의원도 송 전 대표의 뜻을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언론 창구를 맡기로 했다가 취소했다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자, 이로써 상황은 정리가 됐지만 그래도 좀 짚을 건 짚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을 짚어볼까요?
자, 제가 이 자리에서 대통령실을 두고 여러 차례에 걸쳐서 공사 구분 못한다라는 말을 그 드린 적이 있었는데 두 사람 사이에서도 마찬가지로 공사 구분 못한 것 같습니다. 세상에 국회의원이 민간인 대변인을 맡는 경우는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 국민의 대표가 어떻게 어떤 공직도 맡고 있지 않은 개별인의 대변인 노릇을 자처할 수 있습니까? 헌데 부탁했고 수락했습니다. 왜? 개인적 친분이 있어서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공사 구분 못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취소됐다고 끝난 얘기가 아닌 게 어제 국민의힘이 뭐라고 치고 나왔습니까? 위장탈당 시즌 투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취소했다고 해서 국민의힘이 이런 공격을 자진해서 철회할 거라고 생각합니까? 그건 아닐 겁니다. 상황은 종료될지 모르지만 정치적 파장은 계속될 거라고 보는데 두 사람의 가벼운 처신으로 인해서 송영길 탈당과 민형배 탈당은 위장이라고 하는 포장재에 의해서 세트로 묶여버렸고요. 돈봉투 의혹과 민주당은 연결선이 끊어진 게 아니라 오히려 동아줄로 묶이게 되어버렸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음. 네, 투리니님이 자체 정화를 할 때는 확실히 해서 국민의 신임을 받아야 합니다. 이런 얘기 해주셨고, 반면에 대동세상님은 타이밍은 좋습니다. 국민의힘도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이런 선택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 라고 좀 상반된 의견들이 여전히 들어오고 있네요. 여튼 여든 야든 비판할 게 많은 정치입니다. 뉴스와 분석이 함께하는 JB타임즈, 다음 주목할 뉴스는 어떤 건가요?
창원지법 마산지원 형사 일부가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한국제강 대표 성모 씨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을 했습니다. 한국제강 법인에 대해서는 벌금 일억 원을 선고를 했는데요. 지난해 삼월 십육일에 작업 중이던 육십 대 노동자가 무게 일 점 이 톤의 방열판을 들어 올리다가 섬유벨트가 끊어지면서 이 방열판에 깔려 숨지는 사고가 발생한 데 따른 판결이었습니다.
네, 저번에 온유파트너스 대표에 대해서는 집행유예가 선고가 됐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럴 만한 게 유사 사례가 한두 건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한국제강은 안전조치 의무 위반 사실이 적발돼서 이천십일 년에 벌금형을 받는 등 여러 차례 동종전과를 기록한 바가 있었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는 사십 대 노동자가 고철을 싣고 내리던 화물차에 부딪혀 숨지는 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아유.
그런데도 또 성씨 사건이 발생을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고요. 음, 간단히 말하면 더 봐줄래야 봐줄 수 없을 정도로 여러 건 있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실형을 선고했다는 건데 눈에 띄는 건 재판을 받으러 온 성 씨가 팔쪽에 안전제일이라는 마크가 새겨진 작업복을 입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작업복까지 입으면서 안전을 신경을 썼다면 이런 일이 어떻게 반복될 수 있었는가. 같은 사업장에서 이 얘기를 되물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매일 그 작업복을 입었는지도 찾아봐야죠.
물론,
재판받으러 올 때 일부러 입었을 수도 있잖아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그 옷을 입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안전 제일, 이 글씨를 보면서.
여기서 안전이란 게 작업장의 안전이었는지 나의 안전이었는지 그게 궁금하기도 합니다.
나의 안전. 엘아이님이 법원 오랜만에 참 잘했습니다. 오너도 구속돼야 됩니다. 라는 의견 보내주셨는데 중대재해법이 좀 약하다 이런 얘기 많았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정표가 될지 시선 집중하겠습니다.
자, JB타임즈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더마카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